친구들, 혹시 물에도 가벼운 물, 무거운 물이 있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?
아니요. 처음 들어보는데요?
처음 들어보는데요.
그래요?
네.
물에도 가벼운 물과 무거운 물이 있어요.
오, 정말요?
네, 물은 이렇게 생겼어요.
정말요?
어? 이게 뭐예요?
예, 물 분자 모형인데요.
네.
물은 산소 원자 1개와 수소 원자 2개로 이루어져 있어요.
아, 그래서 H2O라고 하잖아요.
예, 맞아요.
<laughs> 네.
잘 알고 있네요. 이 산소 원자에도 가볍고 무거운 산소 원자가 있고 수소 원자에도 가볍고 무거운 수소 원자가 있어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만약에 무거운 산소 원자나 무거운 수소 원자가 물 분자에 들어가게 되면 무거운 물 분자가 돼요.
아, 그렇구나.
하지만 우리 주변의 대부분의 물은 가벼운 물 분자로 되어 있어요.
아, 그렇네요.
한 1000개의 물 분자 중에 한두 개만이 무거운 물 분자죠. 빙하에 있는 얼음은 무거운 물 분자가 더 많을까요? 적을까요? 두 번째 실험은 물 순환 모의 실험이에요. 이 실험을 통해서 극지역 빙하에 무거운 물 분자가 더 많은지 적은지 알아보도록 해요.
네.
극지역에 있는 빙하는 바닷물이 증발해서 수증기가 극지역으로 이동한 후에 눈으로 내려 생기게 돼요.
뭐, 눈으로 내려서요?
예, 이때 수증기는 바다에서 증발해서 극지역까지 먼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.
네.
이때 무거운 물 분자와 가벼운 물 분자가 서로 다른 행동을 하게 돼요. 자, 이 실험에서 왼쪽 비커에 담긴 물이 뜨거워져서 수증기로 증발하게 돼요. 이 수증기는 다시 차가운 오른쪽 비커에서 물방울로 맺히게 돼요.
오, 아니, 그러면 여기가 바닷물이고 여기가 극지인가요?
그렇죠. 이 그림에서 보면은 왼쪽 비커가 바닷물, 오른쪽 비커가 극지 얼음이 되는 거예요.
네.
자, 이제 물방울이 여기 다 맺혔어요.
오, 정말 신기해요.
그럼 이 맺힌 물방울에 무거운 물 분자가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적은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.
네, 알겠어요.
그것을 위해 각각의 물을 여기 작은 용기에 담을 거예요.
음?
해랑이는 손가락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실험맨이 도와줄래요?
아니, 제가요? 아니, 해랑이가 하면 안 돼요?
이 비커에 담긴 물을 피펫을 이용해서 이 용기에 담아주세요.
오? 저 이거 알아요. 이거 닭갈비집 가면 막 이렇게 불 막 이렇게 켜잖아요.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, 이거를, 그래. 이걸 열어가지고, 이렇게 해서, 쭉, 이 정도면 됐죠?
예, 참 잘했어요. 그 다음으로 이게 맺힌 물방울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.
네. 우와.
네, 이렇게 두 개의 용기가 준비되었어요.
네, 알겠어요.
그러면 이 용기에는 바닷물, 이 용기에는 맺힌 물방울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. 이제 이 두 개의 용기를 분석 장비를 통해서 분석을 해볼 거예요.
네, 한번 가봐요.
네.
분석 결과가 모니터에 나오고 있어요.
우와.
오, 네.
<laughs>
자, 여기 보면은 두 개의 그래프가 있어요. 왼쪽 그래프는 바닷물을 분석한 결과이고 오른쪽 그래프는 빙하물을 분석한 결과예요.
네.
보면은 바닷물을 분석한 결과가 빙하물을 분석한 결과에 비해 더 높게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
오, 정말 그렇네요.
예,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무거운 물 분자가 왼쪽 그래프, 즉 바닷물에 더 많이 있다는 뜻이에요.
아, 그렇구나.
지금까지 실험한 것처럼 극지역 얼음에는 무거운 물 분자가 더 적어요.
네.
그 이유는 극지역 빙하는 눈이 내려서 생기는데 이 눈은 바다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극지역에 이동하면서 생긴 거예요.
네, 맞아요.
이때 무거운 물 분자는 가벼운 물 분자에 비해서 극지역까지 덜 이동하게 돼요. 그래서 극지역 얼음에는 무거운 물 분자가 더 적게 돼요.
아, 오늘 조금은 어려웠지만 그래도 우리가 극지에 온 것처럼 굉장히 재밌었어요.
응, 나도 조금이나마 극지에 대해 알게 된 것 같아서 재미있었어요. <laughs>
자, 그럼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!
안녕하세요, 어린이 친구들. 공돌이 용달입니다. 저도 얼마 전 북극에 다녀와서 빙하를 보고 왔는데요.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. 오늘 빙하 실험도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럼 해랑이LAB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. 어느 지역의 물이 더 가벼울까요? 아래 나가는 보기 중에 선택해주세요.
바다와 과학이 있는 해랑이 랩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.
일어나세요.
같이 좀 해주세요. 이게 원래 꾹꾹 눌러주세요.
꾹꾹 눌러주세요.
뭘 누르라고요?
꾹. 좋아요, 구독, 꾹꾹꾹꾹.
그리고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 꾹꾹 더 크게.